언니, 아니,
나는 행복합니다.
맛있겠다.
먹어야.
아침, 점심, 저녁 다 먹어야 돼.
아우,
지금 이 언니는 조금만 잘생겼다라면 거기에만 눈독이 들어가지고 다른 거 안 보여.
여기가 싸겠다. 얼마야?
10만 원 줘. 재밌게 살아요. 알았죠? 언니, 짠하자.
짠.
짠.
우리의 인연은 영원히.
맛있지?
선생님 근데 술 안 드신다고 랄랄한테
술은 정신을 흐리게 만들고 나는 술, 담배 하는 사람 제일 싫어. 그럼. 아, 조금만 마셔.
ヒラメとホタテと甘い。
나는 이거 간장에다가 안 하고 이렇게 먹어.
좀 짜지 않아요?
어. 맛있어.
창호랑 아, 은어.
진짜 맛있는 거야, 이게.
맛있어요?
아니, 아까 나보라고 했잖아. 저녁은 독이라고. <laughs>
이상하지 않으시죠?
아까 너무 먹어가지고 아침은 보약이고 저녁은 독약이야.
너무 잘 드신 거 아니에요, 선생님? 고기로 하시면서.
근데 여행에 나왔을 때는 아침, 점심, 저녁 다 먹어야 돼.
그러니까 먹어야 돼.
왜냐면 우리가 노인네들은 먹는 게 힘이야.
맛있다.
안 먹는데 나를 <laughs> 내가 다른 얘기인데 지금 TBC에서 상 받아가지고 도쿄에 갔잖아.
네.
근데 그때는 이병철 회장님이 거기 계셨어. 요렇게 이제 스시집이 요만해, 요만해, 요만해. 회장님하고 우리 넷하고 다섯이만 먹고 아무도 없어.
이병철 선생님도 같이?
같이 이렇게 먹는데 우리 먹었는데 얼마 나온지 알아? 100만 원 이상 나와요. 그리고 이제 이순재 선생님한테 여기서 다 꺼내서 주면서 쇼핑하라는 거야. 어쩌면 돈이 똑같이 되게 내가 그래서 했어. 아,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꺼내도 딱 내 사람에 맞게 꺼내는 거야. <laughs> 너무 잘해주셔서. 맛있겠다.
뭐야?
난 생선이 좋아.
어우, 밥도 줘? 어우, 어?
쌀을 먹어야지, 쌀을.
일본 쌀이 없잖아요. 그래서 쌀이 좀 모자라요.
어? 여기가
사람들이 막 쌀 살라고 막 새벽 2시부터 기다리는 거야.
비축미가 시중에 유통되기 시작했습니다. 1,000명씩 줄을 서서 기다리는 진풍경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본 돈으로 5kg 6,000엔.
진짜?
우동만 먹고 있어요, 집에서.
야.
이게 무슨 차지?
이거 맛있어.
이게 반차라 해서 네.
이거 좋아요.
아, 이게 그냥 보리차 같은 느낌? 네. 보리차.
이거 사가지고 가야겠다.
네.
트리프 스토어가 정말 왔다다. 뭐 비행기, 호텔 다 해주니까 이렇게 편안하네. 와서 이제 잡숫기만 하면 돼. <laughs> 언니 이거 봐봐. 언니가 나중에 또 다른 여행 가고 싶잖아. 이거 하나만 여행사. 언니가 뒤져볼 필요도 없어. 혼자 할 줄 알아야 돼. 응? 이거 되게 쉬워. 트립 스토어만 딱 쓰시면 돼. 여행 상품이 쫙 여기 나와 있어. 요거 있잖아, 요거 필터. 이거 쓰면 언니가 원하는 여행 조건들을 넣어서 그것만 볼 수 있어. 너무 쉬워. 어? 언니도 혼자 다니고 싶잖아. 그러면 동남아든 미국이든 어디든지 갈 수 있어.
난 너하고 같이 나와야지. 혼자는 안 와.
아, 그래?
내가 뭐 혼자 가.
그래? 그럼 내가 해고 데려가야 되네, 전사.
어쩔 수 없어.
그럼 언니가 나한테 돈 주면 되겠네.
난 잘 먹었는데.
선생님 잘 드셨어.
이건 못 오!
내 거.
배 타고 가도 되겠어.
291.
오! 멋있어. 남자들은 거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알아요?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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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밥 먹으러 갑시다.
왜 이렇게 밥 먹으러 갈 때면 이렇게 기분이 좋을까? 그지? 계란을 가져가야 돼. 이게 굉장히 좋은 거야. 당 있는 사람들 이거 먹잖아. 오징어 젓갈은 좋은 거야. 라또.
라또 있다.
밥을 가져가야 돼, 밥. 언니 라또 안 먹어?
그게 뭐야?
라또. 네가 뭘 먹어봤어요?
됐어.
언니가 알지.
나 이거만 먹으면 돼.
이러면은 이게 끈적끈적하게 이렇게 올라와.
오, 잘 먹는다, 너.
근데 이거 비벼 드시면 돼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니, 그냥 먹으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끈적끈적하게 나올 때 이제 먹은 게 그게 언니한테 좋은 거야.
오, 이거 뭐가 이렇게 따라.
이게 얼마나 몸에 좋은데. 그게 아침 뷔페 갈지 이런 게 다 나오거든.
먹을 거면 딱 가져온다. 근데 그릇 봐.
다 먹었어. 맛있게 먹었어, 진짜. 그냥 perfect breakfast.
뷔페들은
옛날에는 막 건너갔잖아, 우리도. 그럼 횡단보도 없고 뭐가 없었어.
옛날에 이거 없었어.
이런 게 없어가지고 막 건너가고 그냥 그래서 체해서 죽고.
아, 이것도 없고?
여기 좋다, 야, 여기. 뭐 애들 저렇게 가는 거 보면 귀여워. 나도 저런 때가 있었는데, 그러고.
선생님도 엄청 귀여웠을 것 같아요.
나는 그때 장사 오면서 엄마가 보냈어, 야간을. 저거 봐, 이쁘잖아, 저것도.
지금 있잖아, 언니, 우리가 사막 보러 가는 거야. 일본에도 어머 사막이 있나? 우리가 놀랄 거야.
그래, 제일 처음에 그 철학자들이 데리고 사막을 간대.
거기에 또,
이렇게 넓은 마음을 갖고 마음을 비워라.
그래. 좋다. 좋다. 진짜.
그래가지고 사막을 꼭 데려와.
와, very good이다, 그지, 언니?
그럼 그냥 아무것도 없이 마음을 비워.
광야라잖아, 광야. 그럼 언니 지금 가서 마음 비우고 돈 좀 쓸래?
어이구, 이거 이게.
고비 사막이 차가 다닐 수 있을 만큼 모래가.
그렇게 보지 마. 이제 눈이 매력적이야. 저쪽을 봐.
아, 진심이에요?
이렇게 오는데 또 눈을 보니까 가슴이 뜨끔해.
진짜?
버스나 지하철 타도 멋있는 사람이 탁 앉으면 종종까지 가, 내가. 얼굴 쳐다보면 말이야.
선생님 진짜 장식한 스타일 좋아하시는구나.
큰 사람, 선생님 큰 사람 좋아해, 큰 사람.
네.
남자들은 커야 돼.
선생님, 얘 여친 없어요. 여친 좀 소개시켜주세요.
얼굴에 이제 노년에 복이 터져.
아, 진짜?
왜냐면 노년이 좋아야지 지금 젊어서는 헛거야.
다행이다.
지금은 고생 좀 해야 돼.
고생하는 게 그럼.
진짜?
젊어서는 해야 돼. 그게 하나의 경험이야. 젊어서 편안한 것들은 노년에 눈물바다야. 아이고, 내가 왜 이렇게 살았나. 아이고.
그렇게 바쁘지 않으면요. 여기는 휴게소가 없어요? 나 블랙커피. 시나미 있나 여기? 시나미. 시나몬. 왜냐면 피곤할 때는 설탕을 하나 먹는 게 좋아. 딜리셔스.
네, 지금 리포트 타고 갈 거예요, 우리.
그러니까 이거 타고 갔다가 이렇게 타고 오는 거지. 야, 왜 이렇게 위험하다? 아, 엄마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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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足上げといてよ。危ないよ。はい、座ったら足、はい、上げといてよ。
엄마.
아, 근데 네.
약간 무섭다, 나. 왜냐면 이렇게 여기 앞에 가리는 것도 없이 그냥,
네, 진짜.
이거 지금 연예인 둘이서 연애 걸 때 이렇게 오면 좋겠다. 손잡고. 자기야, 이렇게 좋겠다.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좋잖아. 빠빠빠빠.
와, 이쁘다. 허, 바다 보인다.
진짜 멋있잖아. 내 좀 말이 이쁘다 봐봐. 빤히 쳐다보잖아.
아유.
나 저거 다 섰어.
저런 데 올라가서 스키 같은 걸 타. 그럼 확 내려가는 거야.
야, 저거 꼬마들 탄 거 봐라. 어머, 깜짝 타네.
트립 스토어 때문에 언니 여기 자주 오게 되네요. 너무 좋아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신발 이거 좀 벗어야 돼. 왜냐하면 모래가 다 묻었잖아.
어떻게 쑥 들어가, 발이. 여기까지 빠져봐. 잘 가다가 여기까지 빠져. 그 남자 둘이 끌어냈어. 끌어내는 건 남자들이 끌어내.
나는
용기가 남자들이 끌어내줄 줄 알고 일부러 넘어진 거 아니냐, 이게 왜.
그래. 그치?
이러더라고, 나한테.
그럼 하도 연이가 남자를 좋아하니까. 이거 무슨 소리냐?
요거 애들 내려온다. 어머머머, 요 꼬마들 봐.
다다이마잖아, 다다이마. 일본에 왔을 때 그 NHK 그 전무가 자기 집을 초대를 했어. 근데 저녁에 초대했다고, 저녁 먹는데. 웅기 언니가 언제든지 가면 이거야.
용기는 하나 줘라.
언니 이제 우리 갈 거야 했더니 저녁인데 갑자기 언니가 그거는 배워가지고 왔나 봐. 오하요 고자이마스. <laughs> 이게 지금 모래로 다진 거지?
어머, 너무 예쁘다. 너무.
이거를 지금 모래로 만든 거야. 얘 꼭 저기 중국에 갔을 때나 그 지하실에다가 그거하고 비슷하네 뭐.
잘해놨지? 대단한 거야, 이거.
빨리 오세요.
야, 되게 길게 놔.
키가 크지? 키가, 너 키 몇이야?
쳐다보기도 어렵다. 요건 나오나 같지 않느냐? 나오나 닮았어.
자, 일로 와봐.
봐봐, 표정 봐.
부처님이 참 멋지.
표정 봐.
멋있다. 일본은 나는 음식이 좋아. 나한테 맞아.
아무거나 먹어도 좋아. 어우, 경치가 좋다.
그치?
어우,
이거 돔이고 여기는 다 오늘 아침 잡은 거예요.
맛있다.
이거 맛있어요? 먹을만해요?
나 저 와사비 좀 달라 그랬어요.
와사비요?
이거 하니까 맛있다.
그럼 뭐 넣냐?
찍어 먹어봐.
됐어. 맛있다, 이거.
내가 양념을 했다니까.
됐다.
괜찮으세요?
진짜 맛있지?
맛있다. 맛있어.
내가 양념을 한 거야.
맛있어.
내가 이거 양념을 했더니 너무 맛있다.
진짜
조미조미랑 양념 간장을?
내가 거기다 와사비 넣고
이거 맛있어.
대박이다.
가져가 이제.
아니, 나 좀 줘.
아니, 한번 찍어먹게.
가져가.
한 입 다 먹었어?
안 줘.
진짜
먹고 있는데 가져가.
<laughs> 난리 났어 지금 언니.
맛있다, 맛있다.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아, 여기는 QR코드로 시켜요.
저걸 찍고서는 오다해.
맞아요, 그렇게.
난 미국 가면은 차이나 레스토랑, 미국 레스토랑 가면 저걸 딱 찍어. 그 앞에 좀 찍어주면 돼. 봐봐, 이렇게 하면 이걸 찍어. 여기 여기 메뉴가 나오잖아. 한국말도 되네. 여봐, 한국 있잖아. 여봐, 이게 다 많다. 주문 내역을 이제 하면 돼.
네, 제가 한 거예요.
야, 너 이쪽으로 앉아. 피곤해.
왜 그래?
저쪽 앉아.
그냥 앉아.
거의. 응.
오, 그래, 이거.
전원주 선생님이 관상을 좀 보세요.
아, 그럼 저희 와이프.
아, 와이프 관상. <laughs>
괜찮아. 속이 깊게 생겼어. 와이프 말 들어가지고 손해볼 건 하나도 없어.
근데 너무 참지 마세요.
이쪽은 안 참아. 와이프가 참지.
아니야, 참아.
아이고, 와이프가 더 참아. 이제는 와이프한테 그렇게 말하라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말해달라 그래. 그럼 난 이제 그거 따라간다고.
경혜야.
그러면 일은 잘 되게 돼 있어.
나 미국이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일본이야, 일본. <laughs> 아, 용녀랑 왔어. 그래.
야, 우리 가자 이제.
돈키호테라고 뭐 엄청 많이 파는 데도 갈 건데 한국인들이 일본 오면 무조건 가는 곳이에요.
저렴한데 좋은 상품들 많아요.
그럼 가보자, 한번.
이 언니 저렴해야지 사니까.
<laughs> 방금 저렴이라 멘트.
어? 어? 자꾸
여기 있지? 한번 구경이나 보자.
말하자면 다이소 같다. 이건 이쁘다. 나는 이걸로 3개 할래.
여기가 약간 베스트 메뉴.
Oh my God.
이게 뭐 하는
나
이거 비타민C 피부 앰플.
화장품인지 알아야지. 근데 얼마야, 그게?
한국 돈으로 14,800원.
안 사요?
이거 귀걸이구나. 그래서 귀걸이 하나 살까?
필요하면 사.
이거 하나 넣자. 응, 응.
이거 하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렇지, 이거. 언니도 살 거야?
조그만 거 하나. 응.
쌀 있는 데 가자 그래, 쌀.
쌀이요?
일본 돈으로 5kg 6,000엔.
진짜?
우동만 먹고 있어요, 집에서.
야. 제일 큰 게 어떤 거야? This one, this one.
사고 싶으신 거. 지금은 5kg밖에 없어요.
괜찮아, 괜찮아.
아니요, 아니요.
아, 내가 사준다면 사주러. 제일 좋은 거 이거 가져가, 좋은 거.
2타 아, 맛있어요.
이거 가져가. 이거 가져가.
이거 맛있어요.
이왕이면 좋은 거 먹어. 어. 오케이, go. 오케이, 오케이.
カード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じゃあお会計が12,574円になります。まず袋入れます。
이것도 니네들 하나씩 가져가. 이거하고 이거는 니네 와이프 비타민 C. 이건 와이프 주고 쌀은 니네 같이 먹고. 응.
아, 정선생님 직접 결제하시는 거예요?
이 언니는 이 언니가 내야지.
여기가 싸겠다. 마케트야.
마켓이야.
어.
I gotta pay.
얼마야?
9만 원. 10만 원 줘. 여봐 또 9,000원인데 내가 10,000원 주잖아. 언니 40,306원이야. 안 돼.
엔화 없어요, 선생님? 달러 안 돼요.
달러 안 돼요.
엔화는 돼, 엔화.
I gotta pay.
그러면 4만 원?
아니 40,306원이니까 41,000원을 줘, 나 이번에는.
그래, 그래.
어저께도 그랬으니까. 내가 언니 9,000원 주면 돼. 가자.
어떤 쌀보다 그 뭐 2배 하는 브랜드 명품 쌀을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어, 잘 먹어. 이런 데더라고. 오마카세는 이런 데더라고.
自己紹介を。
はい。店主、武部と申します。今日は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자, 우리 건배! 자, 건배, 건배, 건배.
건배, 건배, 건배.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다.
아니, 이게 술이야?
그러니 너무 맛있지?
어머, 술꼬치가 맛있다.
짠, 짠.
일본 사람은 한 번 하면 끝.
아, 짜는 거 한 번만 하고 끝내는구나.
네, 한 번
우리 계속 하잖아.
우리는 계속 짠, 짠, 짠.
계속 계속 위하여 들어가는데
좀 이렇게 이쁘게 해놓냐. 최고다, 최고. 아유, 저 열심히 한다. 봐봐. 정성을 다 쏟아.
음식을 만들 때는 지금 이 언니는
촬영하니까 완전히 얼었어.
괜히 막 남자.
조그만 잘생겼다라면 거기에만 눈독이 들어가지고 다른 게 안 보여.
난 쟤밖에 안 보여. 저 표정 봐. 귀여워 죽겠어, 귀여워.
돈 빌려달라면 빌려줄 거지. 이 남자는 장가 갔대?
結婚されてますかってこう聞かれました。
結構子供3人います。
映画さん。
와, good, good.
아, 오케이, すみません.
네, 감사합니다. 네. 한국 사람이라 가지고 네, 유튜브를 보고 있어요.
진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봐.
하나, 둘, 셋.
어떻게 여기 왔어?
아, 이거 저 혼자서 이렇게 관광차 이렇게 왔습니다. 네.
그랬구나.
혼자 오신 거예요?
맛있게 먹어. 멋있다. Thank you.
너 먹어. 아, 이거는.
우리 먹는 거지?
야, 이거 하나 먹으면 배부르겠다.
이거 해줄게, 짤. 이거 해줬어, 내가.
응, 응, 인조. Thank you.
これはノーノー、もう。
썰어야 되는 걸 갖다 우리가 가져온 거야.
<gasps> 야.
전복국.
언니 국물이 너무 맛있지?
이야, 국물 맛있다.
맛있지? 쟤도 한 잔 줄까? 좋은 아내 만나기를 기원할게.
아유, 감사합니다.
아내를 잘 만나야 일이 잘 돼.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알았지? 응. 와, 이쁘다.
어머!
이거 먹을 때 소리를 내더라 또.
이지방 됐어. Number one.
트립스타 덕분에 정말 잘 쉬다 가는 것 같아.
그쵸.
여행을 참 편하게 가는 것 같아. 영견이랑 갔던 데가 있어서 가지고 거기 가서 거기가 어떻게 변했나도 보면서요. 추억 여행을 할까 해서. 근데 세상에 요즘 참 쉬워졌더라고요. PD 올리 좀 와봐봐. 내가 여행 준비한 거 있잖아요.
응.
보여드릴게요. 이 어플 너무 좋더라고요. 그럼 이거 봐, 여기 숙소 딱 있죠?
항공하고 숙소를 금방 정할 수 있네요.
금방 정할 수 있어요. 내가 가기로 한 거 바로 요거거든요. 다들 그러잖아. 왜 이거 판매하는 데서 글이 너무 많아서 너무 힘들어.
맞아. 읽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AI 여행이라고 이렇게 어떤 여행인지 간단히 알려줘, 여기서.
맞아, 맞아. 아, 오.
이것만 봐도 어떤 여행인지 알겠지?
너무 쉬운데요?
응? 결정하기가 너무 쉽죠. 좀 더 자유롭게 다니려고 공항이랑 숙소를 딱 예약하고 가이드랑 같이.
아,
이 어플 너무 쉽죠?
너무 쉬운데요?
내가 쉽게 쓰는데 젊은이들한테는 얼마나 쉬워. 너무 쉽지, 너무 쉽지. 젊은이들은 엄마 좀 가르쳐주면 돼요. 트립 스토어. 아셨죠?
바다를 많이 보면 마음이 넓어진대더라.
네, 어디가 동물이야, 동물.
아유, 깜짝이야.
Excuse me.
아유. 야, 진짜 잘해놨다.
와, 장미가 이렇게 많아.
장미가 너무, 너무 예쁜데요, 장미가?
아, 진짜.
장미가 너무 예쁘다. 장미 찍어야 돼.
됐어.
가기가 싫다, 여기.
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난 너무 좋아, 이런 거.
진짜 공기는 좋다.
이거 공기를 많이 마셔야 돼. 이거 제일 좋은 거야, 지금.
여기서 소리 지르면 안 돼요? 아!
언니! 그러지 마.
괜찮아.
아니, 허락 받았어.
야호!
새가, 새가 이제 반응했어.
새가 그런 거야? 난 사람들이 그만두려는 줄 알았어.
아니야, 새가.
또 질러볼까? 준비는 됐어, 됐어. 어메 중국. 내 86세에 이렇게 건강하기 쉽지 않아요. 90세가 내일 모레야. 삼회자가 언니 다리 싱싱하다고 재지 말고 앉았어! 이러더라고. 이까짓 게 뭐 아무것도 아니지 뭐. 이야, 세상에. 야, 입이 어쩜 이렇게 기냐. 어머, 이거 밖으로 나왔다, 이거 하나. 저거 사람도 물어요?
안 물어요, 안 물어요,
이렇게 주면 돼요?
이거 주면 돼요.
다 없어졌어.
안 물어요. 왔어요, 뒤에 큰 거.
누가 소리 질렀어요? 이것도 조금 줄까요? 여기.
안 먹는다, 안 먹는다.
이것도 먹고 살려고 기를 쓰는구나.
자, 정말 좋은 여행이고.
너무 좋았어요. 우리 프로가 시청률 1위가 되기를 기대하면서
시청, 아니, 시청 유튜브지.
유튜브 1위가 됩니다. 많이 보세요.
감사합니다. 요나고 우리가 있는 동안에 날씨가 아주 맑아서 기분이 좋았고 감사합니다. 정말. 아,
화이팅! 시청률 1위!
시청률 아니야, 유튜브야.